임신 중에 고주파 마취크림이 위험하다는 소문이 있는데 네. 사실인가요?
완전 말도 안 되는 소리고, 병원에서 마취크림 바르고 레이저도 하고, 그분이 이제 한 오, 육 년 지나서 최근에 에스엔에스에 뜨는 쇼츠 이런 거 보시고 어떤 의사들이 나와서 마취크림 절대 위험하고 임신 중에 고주파 같은 거 바르면 절대 큰일 난다고 하는데 어떡하냐, 너무 황당해가지고. 첫 번째, 마취크림은 임신 중에 써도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. 임신과 관련해서 어떤 약물의 이런 것들을 나누는 기준이 있어요. A가 가장 안전한 약, B는 사실상 안전한 약, C, D는 약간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는 약, X는 쓰면 안 되는 약, 이렇게 나누거든요. B는 사실상 동물 실험이나 이런 거에서 뭐 다 검증이 되고 B 이상 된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써야 된다는 입장이에요. 그리고 임신 중에 만약에 아무 약도 못 쓴다? 그러면 임산부가 아프면 어떡해? 아무것도 못하고 십 개월 동안 그냥 살아야 돼요. 예를 들어서 뭐 헤르페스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이 있다? 근데 바이러스 약도 클래스 B거든요. 근데 A가 아니니까 쓰면 안 돼요. 이러면 바이러스 감염이 애한테 전염되는데요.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그리고 전문가라고 하는 의사들이 진짜 전문가라고 그렇게 쉽게 말하는 건 좀 조심해야 되는 게, 의사 오래 했다고 전문가 아니고요. 그 사람이 무슨 전공했는지, 어떤 공부를 했는지, 어떤 활동하고 있는지를 잘 보셔서 그 사람이 정말 전문가라고 한다면 그렇게 무책임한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. 오늘의 주제인 리도카인 크림은 안전한 약이기 때문에 써도 무방합니다.